안녕하세요, 크레이지 십일입니다. 자, 시작해볼까요? 프레데터의 최상위 풋살화 프릭 플러스 티에프는 얼마나 좋은지. 새로운 축구화, 새로운 풋살화는 항상 소비자를 설레게 합니다. 디자인부터 기능까지 내가 살만한가를 판단할 수 있고 만족감을 느끼면 구매까지 이어지는 행복감을 주니까. 그렇기 때문에 항상 브랜드사는 고객의 니즈를 충족시키기 위한 끝없는 고민을 할 겁니다. 그렇게 해서 탄생한 게 뮤테이터였고 반응이 좋아서 프릭이라는 비슷한 상품을 출시했습니다. 아직 이 년 주기가 안 되기도 했지만 돌기는 이슈를 만들어냈고 긍정적인 피드백을 받았기에 수량은 줄였지만 형태를 변형시키면서 또 한 번 궁금증을 만들어냈습니다. 수많은 유튜버들의 실착 영상에서도 확인할 수 있듯이 내구성의 문제는 거의 없는 것으로 생각됩니다. 저 역시도 사 주 동안 써봤는데 괜찮았습니다. 프릭 플러스 티에프 굉장히 재미있는 신발이죠. 공이 발에 닿을 때마다 느껴지는 터치감은 맨발 감각과 대비되는 또 다른 놀라움을 선사합니다. 단 높은 칼라와 이백오십오 밀리미터 기준 이백칠십칠 그램이라는 묵직한 무게는 호불호를 부르죠. 특히나 저처럼 칼라를 싫어하는 입장에선 신기 전부터 이미 꺼려집니다. 너무 높아요. 그래도 사이즈는 어떨지 궁금해서 신어봤는데 점 일이랑 큰 차이는 없습니다. 발볼이 좀 타이트해서 신고만 있어도 발저림이 살짝씩 이렇게 느껴집니다. 그리고 의외로 좋았던 게 들썩임은 축구화에 비하면 훨씬 괜찮았습니다. 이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. 길이도 적당하고 발볼을 제외하면 만족스럽네요. 인솔은 더 이상 부스트 폼을 사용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. 일팔, 일구 년대만 해도 플러스 애들은 부스트 폼을 적용했던 것 같은데 이십 년 이후부터는 그냥 스웨이드 소재에 적당한 쿠션이 들어간 인솔, 오소라이트도 아니고 이건 좀 아쉽습니다. 왜냐면 중창이 좀 딱딱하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인솔에 쿠션이 더 들어가면 좋지 않나라는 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부스트 폼 다시 안 되나? outsole은 진짜 무지막지합니다. 접지력이 와, 안 좋을 수가 없겠네요. 나름 클리어창 느낌도 좀 나고 아마 이게 무게를 다 잡아먹는 게 아닌가 싶네요. 오늘은 프릭 플러스 티에프를 한번 알아봤습니다. 여러분들 기준에선 어떠신가요?